와, 정말 예뻐요. <laughs> 정말 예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와, 이 다육이랍니다. 이게 다육이래요, 여러분. 이게 어떻게 다육이로 보여요? 너무 예뻐요. 여기는 당진에 있는 정미면이라고 해요. 저도 처음 와봤는데요. 다육이 농원이 있어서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렀거든요. 와, 다육이가 전 이렇게 예쁘고 종류가 이리 많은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 세알이, 헤아릴 수도 없고요. 예쁘고 예쁜 다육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정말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 와, 우리 사장님 정말 고생하시네요. 얘네들은 온도도 그렇고 햇빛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뭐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식물들이 삼재 조건들이 다 맞아야 되잖아요. 사람이 의식주에 의존해서 살듯이. 와, 어머, 이 빨갛게 꽃핀 것 좀 보세요. 와, 정말 저 가시 속에서 빨간 꽃이 펴 있어요. 너무 예쁘네요. 와, 예술이네요, 예술. 이걸 어떻게 <laughs> 집에서 기를 수 있을까요? 와, 진짜 감탄의 감탄입니다. 이 감탄 소리 들리나요? 너무 예뻐요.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서 무엇을 진짜 이 카메라에 담아야 할지. <laughs> 와, 이런 다육이들 사실 전 처음 봤습니다. 제가 캐나다에 살면서 화분이라는 거에 관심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어, 너무 예뻐요. 정말 조심스러워요. 제가 잘못 건드려서 얘네들 상처 입을까봐, 응? 상처 입어서 다칠까봐 카메라 하나하나 찍는 것도 너무 조심스러운 거 있죠. 와, 이걸 다 여러분들께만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. 너무 예뻐요, 정말. 화분, 화구 하나하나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 사장님의 손길이, 이 다육이를 사랑하는 이 손길이 너무 화구 하나하나에, 화분 하나하나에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좀 보세요. 와, 정말 예쁩니다. 언니가 화분을 샀을까요? 저쪽에서 사장님하고 둘이서 <laughs> 대화하는 소리가 마구 들리는데요. 다육이의 문외한인, 와, 정말 예쁘네요. 와, 정말 예쁘네요. 심심할 때 구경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처럼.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